네, 안녕하세요. 임규명입니다. <laughs> 아, 참. <laughs> 오늘 좀 늦었죠? 예, 오늘 늦었어요. 그래서 오늘 2시간 늦은 <laughs> 이른 아침 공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또 알람을 맞춰놨는데, 예, 늦었네요. 부재중 알람이 3개가 떠 있더라고요, 핸드폰에. 네, 안녕하세요. 아유, 예, 늦은 아침 공부입니다. 예. 아, 참. 근데 채팅, 뜨는구나. 아유, 저 푹 잤어요. <laughs> 아, 유재님, 기능사 66점 맞으셨답니다. 아유, 또 이렇게 아침부터 이렇게 좋은 소식을 또 알려주시네요. 예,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제 실기 또 잘 준비하셔가지고 한 번에 붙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아유, 아우, 아니, 참. 제가 원래 알람을 한 3개 정도 맞춰놓고 자는데, 5시 반? 제가 어제는 좀 늦게 잤잖아요. 그래서 한 5시 반, 35분, 40분 이렇게 맞춰놨는데, 하나도 못 들었어요. 참. 일어나 보니까는, 예, 8시, 일어나 보니까 8시야. 참. 어떻게 그렇게 됐네요. 그래서 여러분 너무 내가 일어나면서, 예, 홍찬이 아빠님, 네, 안녕하세요. 출근하시면서, <laughs> 예. 예, 지각했어요. 저 오늘까지 휴가예요, 오늘까지. 예. 그래서 내일, 그 다음에 29, 30, 31, 3일만 이제 출근하면 2월 1일부터는 육아휴직 들어갑니다. 예. <laughs> 홍찬이 아빠님 지각이시라고요? <laughs> 아, 오늘이 그런 날인가 봐요. 지각하는 날인가 봐. <laughs> 아, 참, 오늘 참 이렇게, 그런데 이렇게 또 여러분들 또 제가 이렇게 아침에 늦게 일어나서, 아, 죄송하다고 이렇게 문자 올렸는데 다들 괜찮으시다고. 늦으실 수 있지요. 아유, 진짜 너무 감사해요, 진짜. 이제 앞으로 이제 이런 일 없어야 되는데.
참 사람 일이라는 게 어쨌든 예, 이렇게 조금 늦게라도 이렇게 한번 진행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저도 얼른 하고 지금 우리 애기 등원시켜야 되거든요. 이따가 애기 일어나면 제 애기 인사 한번 드릴까요? <laughs> 우선은 예. 자, 이거 놓고, 자, 오늘 이른 아침 명언은 예, 좀 건너뛰게 준비를 못했어요. 아침에 늦게 <laughs> 일어나려고. 자, 우선 오늘 에피소드 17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나와라. 짠. 헐. 왜 또 이게 또, 아, 이거 한번 띄워놓고 해야 되는구나. 잠시만요. 이게 왜 이게 됐지? 또 이것까지 또 말썽이네요. 됐다. 네. 오늘은 에피소드 17. 네. 자, 시작하겠습니다. 하고, 빨간색 하고, 여기는 하고. 자, 오늘은 인덕턴스와 콘덴서에 저장되는 에너지를 배워볼 거예요. 이것도 시험 문제에 나오죠, 여러분? 요 인덕턴스에 저장되는 에너지는 이래가면서 나올 거예요. 예. 그래서 인덕턴스에 저장되는 에너지는 이게 인덕턴스에 저장되는 에너지 해서 EL이라고 써요. 예, 이승현님, 예, 많이 보셨죠, 이거? 예. 그래서 이거는 그냥 식만 외워두시면 식으로도 많이 나오거든요. 식만 외워두시면 좋아요. 근데 식 외우는 방법이 있어요. 제가 며칠 전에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Q 하면서 또 아침부터 좀 이렇게 또 아침부터 좀 이런 <laughs> 말씀드리기 뭐한데, 예. 이게 또 잠시만요. 아, 이게 제가 아침부터 이런 말씀드리기가 좀 뭐한데, 이거 외울 때 이렇게 <laughs> 외우시면 좀 편해요. EL은 2분의 1 LI 자식. 아, 그래. <laughs> 예. 아, 꿀쟁이 푸님 아시네. 예, 2분의 1 LI 자식. LI 자식. 예. 야, 이 2분의 1 LI 자식아. 예. 그게 인덕턴스에 저장되는 에너지입니다. 그래서 단위가 줄이 돼요. 에너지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아, 그래요? 그래, 이게, 이것도 아시겠네? 배우락 강의 드릴 때 요거 쓰나 봐요. 저도 이렇게 배웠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콘덴서에 저장되는 에너지는, 예, 콘덴서에 저장되는 에너지 해서 EC 이렇게 표현하는데, 이거는, 예, 죄송합니다. 이게 아침에 좀 거북하시더라도 좀 양해 좀 해주세요. 이게 뭐 공부하려고 하는 거니까. 예. 2분의 1 씨발 자식. <laughs> 이런 씨발 자식. 예, 이렇게 외우는 거예요. 예. 줄, 단위는 줄이고요. 여러분 아시겠죠? <laughs> 제가 원래 욕을 잘 안 하는데, 예, 요런 거 할 때, 예, 요런 거 할 때 뭐 한 번씩 하는 거죠, 뭘. 예. 자, 다시 한번 갈게요. 이거는 그냥 요거 두 개만 외워두시면 돼요. 요 두 개만. 그래서 LI는 2분의 1 LI 자식. 예. 그 다음에 콘덴서 C는 2분의 1 씨발 자식. 예, 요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이런 씨발 자식, 이렇게. 그래서 콘덴서 관련된 건 다 욕밖에 없어요. Q는 CV죠. 그죠? 이게 전하량은 정적용량 곱하기 전압이에요. 이거는 Q는 C발. <laughs> Q는 C발. 예. 이런 겁니다. 예. 그냥, 예. 아침이니까 요 정도까지만 하고. 아, 오발 사건. 플레밍의 오발 사건, 그쵸? 그 플레밍이 군대 갔었을 때, 예, 그거 제 방송 보시면은 나오니까요. 여러분들 한번 보세요. <laughs> 플레밍의 오발 사건. 예. 그리고 RLC 젠 회로 계산하는 거 들어갈 건데요. 잠시만요. 요거는 오늘 요거는 확실히 알고 가셔야 돼요. 계산 방법을. 또 요 계산하는 방법에 이게 의미가 좀 숨어져 있어요. 자, 요 계산하는 거, 회로 계산하는 거 이제 들어갈게요. 요거는 좀 잘 보셔야 돼요. 자, RLC. 지금까지 여러분 우리가 배운 게 저항 배웠죠. 그 다음에 전류 배웠죠. 그 다음에 인덕턴스에 관해서 한 3일인가 4일인가 했어요. 그 다음에 저번 주는 그 용량, 정적 용량, 용량성 리액턴스에 대해서 이제 배웠어요. 그죠?
잠시만요. 아우, 지금 또 뜨겁네요. 예, 용량성 리액턴스에서 배웠어요. 그래서 요 저항과 그 콘덴서 성분, 용량성 리액턴스, 그 다음에 요거 인덕턴스 성분, 그 유도성 리액턴스, 이 세 개가 이렇게 회로에 있었을 때 계산하는 방법, 임피던스와 거기 이제 전류가 몇이냐, 임피던스가 몇이냐, 요런 문제로 많이 나와요. 근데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게 뭐냐면, 내일 할 게 이제 공진을 이야기를 할 건데, 공진에 또 관련이 된 얘기예요. 자, 보세요. 우선 이 임피던스는 저항 성분과 이 리액턴스 성분의 합이라고 했죠. 그래서 저항 성분 더하기 리액턴스인데, 이 회로의 리액턴스는 유도성 리액턴스와 용량성 리액턴스가 같이 있죠. 그래서 같이 더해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저항 플러스 J 오메가 L, 이거는 이 XL을 풀이를 하는 거죠. 예. 그리고 XC를 풀이를 해서 XC는 요렇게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J 오메가 C분의 1. 그죠? 여러분 아시겠죠? 그래서 요거를 풀이를 해서 계산을 해보면, 조금 올릴게요. 예. R은 J 2파이 FL. 그죠? 요게 W니까. 예. 그 다음, R 플러스 J 2파이 FL. 그 다음에 마이너스 J 2파이 FC. 예. 요렇게, 요것도 W니까. 예. 요렇게 표현이 가능하죠. 그래서 요거를 요 J, 요 공통된 J를 하나로 묶으면, 요거 J로 하나로 묶으면 R 플러스 J, 예. 2파이 FL 마이너스 2파이 FC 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게 요 부분이 리액턴스 부분이 되는 거예요. 요 부분이. 요거 잘 알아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냥 여기다가 이 숫자를 대입만 하면 돼요. 이게 쉬운 계산 문제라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말씀드리는 쉬운 계산 문제. 대입만 하면 되는 계산 문제. 여기까지만 어떻게 되는, 어떻게 해서 여기까지만 나오는, 여기까지 어떻게 나오는지만 알면 이 계산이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저항 R, 저항 R, 5, 그 다음에 여기 2파이 FL, 그다음에 2파이 F가 헤르츠가 여기 60헤르츠라고 그랬죠? 60헤르츠. 그 다음에 L 값, 요거 인덕턴스 값, 인덕턴스 값을 10 넣고 10의 마이너스 3승은 요 M의 단위가 10의 마이너스 3승이죠. 아, M의 단위가 미리 단위가 10의 마이너스 3승입니다. 그래서 요렇게 나오는 거고요. 여기서 이제 요 안에다가 이제 대입만 시키면 되잖아요. 2파이 60Hz. 여러분 제 따라왔어요. 제가 조금 이따 서야 이쁘게 하고 와. 엄마한테 머리 빗겨달라 그래. 이렇게 하고, 예, 250 요, 예, 정적 용량, 요 정적 용량 250의 단위가 마이크론 단위가 몇이죠? 예, 네, 단위가, 예, 10 마이너스 6승. 네, 홍찬이 아빠님, 예, 오늘 하루도 고생하십시오. <laughs> 저한테 욕만 먹고 출근하셨대. 아무튼 요거를 계산기 때려보면 저항은 5고, 예, 저항은 5고, 요 값이 3.11, 3.77, 요 값이 마이너스 10.61이 나와요. 그래서 5 마이너스 J 6.84가 되는 겁니다. 6.84가 돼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 여러분 이 의미를 여기서 알아요. 잠시만요. 이게 중요해요. 이게 여기서 중요한 거예요. 여기서. 여러분 여기서 이 의미를 알아요. 이 의미는 뭐냐면 용량성, 아니, 유도성 리액턴스와 용량성 리액턴스는 서로 상쇄가 된다는 얘기예요. 이게 서로 빼지잖아요. 그죠? 이 3.77에서 10.61, 이 서로의 값에서 빼지잖아요. 빼집니다. 그래서 값이 작아져요. 그래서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자, 보세요. 이런 그래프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런 그래프. 아, 이거 파란 걸로 그릴까?
요거 중요한 거예요. 요거 이렇게 해서 이게 주파수에 따라서 이렇게 써야 돼요. 이게 주파수고요. 이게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해놔야 되겠다. 네. 유도성 리액턴스 값과 용량성 리액턴스 값이 그래프로, 요 그래프 이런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게 유도성 그래프. 네, 이렇게 이제 진행을 하고, 이게 용량성 그래프. 이거 많이 보셨죠, 여러분? 이게 C고 L이에요. 그래서 이 두 개의 값은 서로 반비례하면서 이렇게 진행을 해요. 한쪽 값이 커지면 한쪽 값이 작아지고, 유도성 리액턴스 값이 커지면 유도성 용량성 리액턴스 값이 작아지고, 이런 값이 갔어요. 그래서 요 가운데 값을, 여기를, 요 F 값을, 이 0이 되잖아요. 0이. 이게 공진주파수의 자리예요. 이게 공진주파수 값이라고 하는 거. 요거는 이제 내일 할 거예요. 그러니까 이 그래프가 어떤 식으로 해석이 되냐면 서로의 값을 상쇄하게 돼요. 예. 서로의 크기가 상쇄가 됩니다. 그래서 유도성 리액턴스 값이 커지면 저기 그 용량성 리액턴스 값은 작아지고, 용량성 리액턴스 값이 커지면 유도성 리액턴스는 작아지고, 그래서 서로 상쇄가 돼서 없어지는 부분이 있어요. 예, 그걸 이제 이 부분이 그걸 이야기하는 부분이에요. 용량성 리액턴스와 유도성 리액턴스는 상쇄된다. 조금 이따 아빠 부를게요. 아빠 이거 좀 끝내고. 아, 예, 세수하고 와요. 예. 그래서 이제 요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상쇄돼서 값이 이렇게 작게 돼요. 아빠가 다 들게요. 갔다 와. 아유, 예, 죄송합니다. 저기 뭐야, 딸내미가 일어날 시간이라. 예, 우선 할게요. 그래서 이거를 예. 꿀쟁이 푸우님이 요렇게 말씀을 하시네. 예. L은 선풍기라, 예, 점점 증가를 하고, C는 콘덴서 배터리 일정 값에서 감소를 한다. 예, 요렇게, 예. 예, 맞아요. 그 말도 맞아요. 예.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RLC 회로를 이제 계산을 하는 법이니까, 요게 여기까지 나왔어요. 요게 무슨 값이죠, 여러분? 지금까지 계산한 이 값이 어떤 값이죠? 채팅창에 한번 올려주세요. 이 값을 뭐라고 하는 건지. 지금 이 형태는 R 플러스 X의 형태입니다. 살짝 한번 보여드릴까요? 그렇죠. 임피던스를 계산을 한 거죠. 이게 임피던스 값이에요. 임피던스 값. 여러분. 임피던스 값. 그래서 임피던스 값을 우리가 이제 처음에, 예, 그쵸. 처음에 구하려고 했던 게 임피던스 값, 그죠? 이거를 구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전류 값을 구하기로 한 거잖아요. 그래서 공부하는 내용을 잘 아셔야 돼요. 그래서 이 값을 임피던스 값이에요. 이게 임피던스 값이고 이거를 각도와 크기로 나타내면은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된다. 그러니까 임피던스 값 두 개가 같은 의미고 같은 답이에요. 자, 그 크기와, 예, 각도로 한번은 계산을 해볼게요. 크기와 각도. 그래서 크기는 이 앞에 거 곱하기, 아니, 앞에 거 제곱 더하기 뒤에 거 제곱에 루트를 씌워놓으면 그 크기가 나온다고 그랬죠. 그래서 이 크기를 이렇게 계산을 하고요. 이거는 계속 했던 거예요. 그죠? 한 2주 동안 계속 했던 거예요, 여러분. 각도는 탄젠트, 아크 탄젠트, 저항분의, 예, 리액턴스. 예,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요게 각도가 마이너스가 나왔어요. 이렇게 보면은 이쪽 방향으로 나왔어요. 그래서 조금 있다가 아빠 부를게요. 이거 다 끝나면. 응?
사진.
아, 사진 알았어. 아빠가 좀 이따 할게요. 예. 응. <laughs> 그래서 요 마이너스가, 아유, 여러분 죄송합니다. <laughs> 마이너스가 나왔다는 거는 용량성 리액턴스 부분이 유도성 리액턴스 부분보다 더 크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그래프가 밑으로 내려가요. 임피던스가, 크기가. 예. 그래서 이 밑으로 내려갔을 때 서아야 자꾸 집중이 안 되니까. 그 유도성 리액턴스 성분, 그 인덕턴스 성분을 여기서 포함시켜가지고 이 그래프를 올리는 거죠. 그래서 이쪽에다 맞추면 이때가 공진 주파수가 되는 거예요. 예, 공진이 되는 거죠. 공진. 그래서 공진 전류가 흐르게 되는 거예요. 서아야, 이따가 아빠가 부를게. 예, 이따가 아빠가 부를게.
아유, 죄송합니다. 제 딸이 좀 말썽꾸러기예요. 예. 소아야. 그래서 이제 이 임피던스의 크기가 8.47 이렇게 나오고, 이제 각도가 53.83. 예, 죄송합니다, 여러분. 예. 아유, 죄송합니다. <laughs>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값 가지고 전류를 구할 수가 있죠. 전류를. 자, 전류 I는 임피던스 분의 전압. 그죠? 이 임피던스는, 이 임피던스 마이너스 53.83도는 어떤 걸 기준으로 해서 마이너스 53.83도라고 그랬죠? 그죠? 전압을 기준으로 해서. 그래서 이 크기와 각도를 밑에다 두고 아까 전에 100V라고 했죠. 그래서 요 값을 이제 계산해 보면 11.80, 이게 전류의 값이고요. 53.83이 전압보다 53.83도가 앞섰다. 이렇게 어젠가요? 어제 했었죠? 어제. 그래서 그래프로 그리게 되면 여러분 이게 전류값이, 아, 이게 전압값이잖아요. 그럼 전류가 요 53.83도 요만큼 앞선 값에서 이렇게 흐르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요 크기가, 요 최대 크기가 여기가 11.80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네. 그래서 답은 요 임피던스는 크기가 8.47이 되고, 예, 각도가 마이너스 53.83, 예, 뒤로 마이너스 53.83 되고, 전류의 크기는 11.80에 각도가 53.83도가 이제 빠르게 진행한다. 전압보다 53.83도가 빠르게 진행한다. 요렇게 답이 나오는 거예요. 예. 여러분 이해하셨나요? 예. 그래서 요렇게 요런 회로가 주어지면, 아, 그러세요? 요런 회로가 주어지면 요렇게 답을 임피던스 값과, 예, 임피던스 값과 전류의 값을 요렇게 나타낼 수가 있는 겁니다. 예. 아, 정신 없었죠? 이제 딸이 왔다 갔다 해서. 어떻게 질문 있으세요? 질문.
여러분 질문해주세요. <laughs> 저기, 예. 처음 그 생방송 처음 보신 분들은 오늘은 제가 좀 늦게 시작을 했고요. 원래 6시 반부터 시작을 하고 매일 아침에 이제 진행이 됩니다. 예, 이른 아침 공부는 매일 아침에 진행이 되고요. 내일은 아직 제가 카페에 못 올려드렸는데 내일은 공진주파수 할 거예요. 아까 전에 저기 얘기할 때 참 나왔죠. 공진주파수. 제가 요거 방송 끝나고 바로 제가 카페에 올릴 거니까, 예, 요거 받으셔가지고 다운받으셔서 내일 아침에, 예, 이른 아침 공부에 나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거는 제 네이버 카페 전치모라고 검색을 하면 네이버 카페 검색이 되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이제 올려놓으니까 거기 가입 신청하시고 제가 가입 승인을 하면 그때 왔어? 응, 왔어. 가입 승인을 여러분 저기 제 딸 좀 인사 좀 드릴게요. <laughs> 괜찮죠? 일로 와. 전치모라고 검색을 하면 안녕하세요. 응.
안녕하세요.
전치모라고 검색을 하면 제 카페가 나와요. 그 카페에 이제 가입 신청을 하시고 제가 승인을 하면 이른 아침 공부라고 거기에 이제 메뉴에 이제 클릭하셔서 들어가셔가지고 제가 이제 올려놓은 요거 제 노트 요 다운 받으셔가지고 아침에 나오시면 됩니다. <laughs> 자, 안녕하세요. 이제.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딸이에요. <laughs> 자, 저기 저번에 한 노래 한번 해볼까? 응, 핫도그 아저씨 한번 해볼까? 응? 한번 해봐. 핫도그 아저씨 말고 딴 거 해볼까? 그럼? 응, 다른 거 해봐.
호박, 호박,
응? 호박? 그래, 호박 해봐.
호박, 아니면 호박 주세요. 한 개 말고 세 개를 주세요.
<laughs> 다 했어? 다 한 거야? <laughs> 이제 가서 이제 밥만 먹어요. 응. 여러분들 안녕 하고. <laughs> 나중에 더 이쁘게 커서 올게요 해봐.
나중에 더 예쁘게 커서 올게요.
안녕. <laughs> 아, 또 이게 또 늦게 하니까 제 딸도 인사시켜드릴 수 있어서 좋네요, 여러분. <laughs> 아무튼 간에, 예, 오늘은 그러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아기는요?
내일 아침에, 어? 아기 <laughs> 나중에. 아빠 다 했어요. 이제 엄마랑 가서 밥 먹고 있어요.
아기.
자, 자. <laughs>
맨날 맨날 내 컴퓨터 망가져.
그래, 네.
누가요? 어제? 아, 35kg 떨어지셨다고? 아, 저 진짜 제가 그 심정 알아요. 저도 처음에 저기 뭐야, 기사 필기를 58점인가에 떨어졌거든요. 맨날 꿈에 나와, 맨날 꿈에. 진짜. 아. 근데 그 멘탈 잘 잡으셔야 돼요. 예. 아, 참 아쉽네요, 진짜. 가슴이 아프네, 가슴이 아파. 예. 우선 알겠습니다. <laughs> 알겠고요. 저는 예, 오늘 이만하고 여러분들 내일 아침에 에피소드 18 들고 올 거고요. 그리고 이따 저녁에 또 저희 또 만나서 재밌는 얘기해요. <laughs> 그러면 이따 저녁에 뵙겠습니다.
사진 찍어. 사진 찍어.
서아 이제 끝났어. 안녕. 서아 안녕.
사진 찍어.
응, 알았어. 사진 이거 끝나고 찍을게. 안녕. <laughs> 예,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어요. <laughs>
<laughs> 기대 뭐야?